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구소 보안 알고리즘 팀의 권지훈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양자 내성 암호와 부채널 공격이라는 주제입니다. 양자 내성 암호의 개요와 부채널 공격의 필요성에 대해서 제가 발표를 진행할 예정이고, 이후에 어, 국민, 저희와 산학협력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국민대학교 산학협력단의 심보연 연구교수가 어, 부채널 공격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과 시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양자 내성 암호를 말씀드리기 전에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양자 컴퓨터는 현재 아이비엠, 구글, 인텔 등의 글로벌 대기업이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각각 오십, 사십구, 칠십이 큐비트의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고, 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아이비엠에서는 어, 최초의 상용 양자 컴퓨터 아이비엠 Q 시스템 원이라는 어, 양자 컴퓨터를 공개했습니다. 또한 구글에서는 작년, 어, 시월경에 음, 양자칩 시커모어를 발표하면서 양자 우위를 달성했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그림에서 보이는 아이비엠의 로드맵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까지 어, 각각 백이십칠, 사백삼십삼, 그리고 천백이십일 큐비트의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겠다라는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양자 컴퓨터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양자 컴퓨터가 개발이 되면은, 어, 이 대규모 양자 컴퓨터가 개발이 되면은 현대 암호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암호에 영향을 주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전문가분들이 보셨을 때는 양자 컴퓨터가 되면 모든 암호 시스템이 붕괴된다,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니고요. 양자 컴퓨터에서 동작하는 효과적인 알고리즘이 있는 경우에 그 암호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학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양자 알고리즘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크게 구십사 년에 제안된 쇼어의 알고리즘과 구십육 년도에 제안된, 어, 그로버의 알고리즘인데요. 이것은 양자 컴퓨터가 개발되기 전에 알고리즘이 먼저 개발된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쇼어의 알고리즘은, 어, 인수분해 또는 이산대수 문제를 굉장히 빠르게 풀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일단 인수분해 문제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네, 저희가 십을 소인수분해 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이 곱하기 오로 바로 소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백짜리 숫자를 주고 이 숫자가 백짜리 숫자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 그럼 이거를 인수분해 해봐 라고 하면은 이 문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이 문제를 푸는 것은 네, 지금 밑에 보시는 것처럼 가장 빠른 알고리즘을 사용하더라도 어, 수백 년에서 수천 년 걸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대규모 양자 컴퓨터가 개발이 되면은 이러한 문제를 네, 수분 내에 해결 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그로버의 알고리즘은 그 정렬되지 않은 엔개의 데이터베이스에서 어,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검색하는 속도가 향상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시간 복잡도가 n에서 루트 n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현대 암호가 이 알고리즘들을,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인수분해 문제에 기반한 알에스에이 암호, 그리고 이산대수 문제에 기반한 타원곡선 암호는 쇼어의 알고리즘의 영향을 받아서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즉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이에스 등의 대칭키 암호, 그리고 해시 함수는 각각 키 사이즈를 증가해야 하며 출력 크기를 증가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 그 질문창에 한 분이 올려주셨는데 해시 함수 샤 이오육을 어, 양자 컴퓨터 개발 이후에도 사용할 수 있냐고 여쭤보셨는데 그 경우에는 해시 함수의 출력을 샤 삼팔사나 샤 오일이로 올려서 사용하시면 아직까지는 양자 컴퓨터의 공격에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금 말씀드렸듯이 공개키 암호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이 암호를 대체하는 암호가 필요합니다. 그 이 암호를 이제 저희는 양자 내성 암호라고 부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정의를 하자면 이 양자 내성 암호는 양자 컴퓨터에서 동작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기존의 컴퓨터에서 동작하지만 현재까지 효과적인 알고리즘이 개발되지 않아서 아직까지 안전한 암호 시스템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영문으로는 포스트 퀀텀 또는 quantum safe, quantum resistant cryptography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양자 내성 암호를 표준화하기 위해서 그 미국의 표준을 담당하는 국립표준기술연구소에서 표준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표준화의 범위는 네, 지금 보여드리는 전자서명 표준 그리고 키 설정 표준을 대한, 대체할 수 있는 암호 알고리즘을 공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고 있는데요. 공개키 암호화와 키 설정하는 알고리즘을 묶어서 피케이 캠 카테고리로 하나, 그리고 인증서에 많이 사용되는 전자서명 카테고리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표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표준화는 네, 아래와 같은, 어, 옆에, 옆과 같은 타임라인으로, 타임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제안 요청이 있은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평가가 이루어져서 현재 총 십오 종, 최종 칠 종, 그리고 대체 후보 팔 종으로 네, 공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 라운드, 각 일 차, 이 차 후보를 선정한 이후에는 컨퍼런스를 통해서 각자의 알고리즘을 설명하고 공유하는 자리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관, 니스트라는 기관의 목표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표준 문서의 초안을 작성하는 것으로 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양자 내성 암호를 평가를 해야 되는데요. 선정을 하기 위해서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암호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당연히 시큐리티가, 안전성이 가장 우선되어야 합니다. 이 안전성은 양자 컴퓨터와 기존 컴퓨터 공격 모두에 안전하고 또한 잠시 후에 설명드릴 부채널 공격에 대한 안전성도 추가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성능 지표가 중요합니다. 성능은 다양한 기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플랫폼에서 성능을 측정하고 거기에 알맞은 속도가 나와야 됩니다. 또한 부채널 공격에 대한 안전성을 강조했기 때문에 부채널 공격에 대한 대응 기법이 들어가서 이것까지 포함한 성능도 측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용성이 좋아야 됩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인터넷 또는 보안 프로토콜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티엘에스, 아이피섹 등의 보안 프로토콜에 양자 내성 암호와 내성 암호가 호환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암호 알고리즘의 디자인이 단순해야 되고 또한 여러 플랫폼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코드 사이즈나 메모리 사용량 등이 유연해야 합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이제 부채널 공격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양자 내성 암호 사용을 위해서는 부채널 공격을 반드시 고려해야 됩니다. 이것은 암호 알고리즘은 당연히 이론적으로 안전하게 설계가 됩니다. 그러나 현대 암호는 장비 위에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이 장비에서 동작할 때 나오는 부가 정보를 사용해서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물리, 이런 물리적 공격의 대표적인 것이 부채널 공격이고요. 이 부채널 공격은 점점 어, 중요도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 니스트 표준화 프로젝트에서도 이 차 평가에서는 부채널 공격 기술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설계팀들이 부채널 공격 일 종을 막을 수 있는 대응 기법을 대부분 적용을 해서 업데이트를 했고요. 현재 삼 차 평가, 평가 기준에서는 어, 더 많은 역할을 해주기 바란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즉, 더 많은 부채널 공격과 결과들을 리포트하고 더 많은 대응 기법을 적용해서 네, 그 성능을 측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삼성 에스디에스에서는 네, 이 양자 내성 암호로 교체하는 것뿐만 아니라 부채널 공격에 안전한 이 알고리즘 양자 내성 암호를 확보하기 위해서 또 기술 차별화를 위해서 국민대학교 산학협력단과 네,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어서 국민대학교 실험실에 계신 심보연 연구교수를 모시겠습니다.
대학교 신보연입니다. 앞서 말씀하신 부채널 공격이 무엇인지와 부채널 공격의 안전한 양자내성 암호 연구의 필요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채널 공격이란 암호 알고리즘이 동작하는 동안 소비하는 전력량이나 방출하는 전자파와 같은 부채널 정보를 기반으로 비밀 정보를 찾는 공격입니다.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뼈의 상태, 염증의 크기, 위치 등을 판단하여 건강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것과 같이 장비에서 발생하는 부채널 정보는 연산의 특성에 따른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이를 기반으로 비밀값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와 같이 아홉 번의 반복 연산과 한 번의 유사 연산을 전력 파형 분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며, 한 번의 반복 연산을 확대했을 때 함수 단위로 구분할 수 있고 세부적으로 열여섯 번의 반복 연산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채널 공격에 안전한 암호 알고리즘 이용 환경의 조성이 필요하며 이를 위한 안전성 평가 검증 체계 구축이 필요합니다. 이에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와 같이 사물 인터넷 기기 사용 환경을 조성하여 안전성 검증 평가 실험 환경을 구성하였습니다. 두 사용자가 네트워크 통신으로 메시지를 주고받는 경우 제삼자가 도청하지 못하도록 비밀 통신을 하는 환경입니다. 이때 부채널 공격에 대한 대응 기법이 적용되어 있지 않는 경우 장비에서 발생하는 전력 정보를 이용하여 비밀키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장비 시연은 저희 연구실 석사과정 한재승 학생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물인터넷 암호화 장비 전력 분석 시연을 보여드릴 한재승입니다. 앞에 보이는 두 피씨는 각각의 연결된 아두이노 보드로 메시지를 에이이에스 암호화하여 암호통신을 수행하게 됩니다. 실제 코드를 수행시키게 되면 좌측 피씨는 아두이노 보드로 메시지를 에이이에스 암호화하여 우측 피씨로 전송하게 됩니다. 우측 피씨는 받은 암호문을 보드로 에이이에스 복호화하여 메시지를 복구하게 됩니다. 화면을 보시면 각각 받은 암호문에 대한 평문을 복구하여 출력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좌측 아두이노 보드에서 메시지를 에이에스 암호화하는 동안에 발생하는 전력 파형을 오실로스코프를 이용을 해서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수의 전력 파형을 수집을 하게 되면 분석 툴을 이용을 해서 에이에스 마스터 키를 복구할 수가 있는데요. 위쪽에 보이는 분석 툴은 저희 연구실에서 개발한 총 스물세 종의 블록 암호에 대한 전력 분석이 가능한 분석 툴입니다. 저희는 지금 에이에스를 분석할 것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암호를 선택을 하고 수집된 전력 파형과 전력 파형에 대한 항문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분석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때 왼쪽에 보이는 화면은 분석에 사용할 전력 파형 수와 분석 위치 등을 조절할 수 있는 설정 창이고요. 오른쪽에 분석 결과가 나오게 될 건데요. 예, 지금 분석이 됐는데 보시면 여기에 분석된 키와 실제 아두이노 보드에 올라가 있는 키가 일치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채널 분석 시나리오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채널 분석 대응 기법이 적용된 안전한 암호 알고리즘의 사용이 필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 이와 같은 지문 인식 시스템에 일시적으로 강한 전자파를 주입, 장비의 오동작을 유도하여 인증을 우회할 수 있습니다. 인증 우회란 정상적인 사용자가 인증을 시도할 때는 성공, 비정상적인 사용자가 인증을 시도할 때는 실패하는 시스템에 비정상적인 사용자가 인증을 시도하는 순간 전자파를 주입하여 정상적인 사용자로 인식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시스템을 우회할 수 있습니다. 장비 시연은 저희 연구실 석사과정 임성혁 학생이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리질 공격을 통한 인증우회 시연을 보여드릴 임성혁입니다. 먼저 여기 보이시는 것은 시중에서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지문인식 키트인데요. 여기에 지문, 지문을 가져다 대면 어, 등록된 지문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true 또는 false 값을 반환하게 됩니다. 실험 환경은 다음과 같이 아두이노 보드에서 이 지문인식 키트가 반환한 값을 받고 어, 등록된 지문이라면 다음과 같이 초록색 불빛을, 아니라면 빨간색 불빛이 나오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사전에 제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미리 등록해 놓은 상태인데요. 보시면 네, 다음과 같이 초록색 불빛이 나오고 피씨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으면 확인을 해보시면 네, 백 퍼센트 일치하는 지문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등록되지 않은 공격자의 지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빨간색 빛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피씨 화면을 보시면 일치하는 지문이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이시는 전자파 오류주입 장비를 통해서 어, 오류주입 공격을 수행을 할 건데요. 레이저 오류주입 공격과 달리 전자파 오류주입 같은 경우는 어, 칩을 따로 decap할 필요 없이 외부에서 전자파를 주입하는 것만으로도 오류주입 공격이 가능해서 어, 좀 더 현실적인 공격 수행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류주입 공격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오류가 계속 주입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어, 사, 이전에 등록됐던 지문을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면 네, 동일하게 초록색 불빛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전에 인증이 되지 않았던 공격자의 지문을 확인을 해볼 건데 보통 두세 번에 한 번꼴로 인증 우회를 성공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전에는 빨간색 빛이 나왔지만 이번엔 초록색 빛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어, 피씨 화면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일치율이 영 퍼센트밖에 되진 않지만 어, 올바른 지문으로 인식을 해서 인증 우회에 성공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이런 지문인식 키트 같은 생체인식 기기가 아무리 안전하게 구성했다 하더라도 어, 다음과 같이 최종적으로 값을 받고 가공해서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취약점이 존재한다면 이런 저희가 보여드렸던 인증우회 시나리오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영역에 대해서도 충분히 안전한 보안 환경을 구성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부채널 공격을 기반으로 격자 기반 양자내성 키 설정 알고리즘의 취약성 분석을 수행하였습니다. 두 사용자가 암호화 통신을 수행하기 전에 비밀키를 공유하기 위해 비밀 메시지를 인코딩하는 과정에서 취약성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데이터를 이진수로 표현을 했을 때의 일의 수를 Hamming weight라고 하며 Hamming weight 값에 따른 소비전력 분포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저희 연구실에서 실험한 장비의 경우 Hamming weight 차이가 육 이상인 분포의 경우 육안으로 쉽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코드 분석을 통해 비밀 비트 값에 따라서 Hamming weight의 크기의 차이가 크게 존재하는 연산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였으며, 실험을 통해 하나의 부채널 정보만을 가지고 전체 비밀값을 복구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연 잘 보셨나요? 지금 국민대학교 이 시카다 랩 같은 경우는 네, 부채널 공격 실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노하우와 최고 수준의 장비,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삼성 에스디에스에서는 이 국민대학교 시카다랩과 협업을 하면서 양자내성암호의 부채널 공격 방어 기술에 중점을 두고 네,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팀에는 어, 고-, 암호 알고리즘 고속 구현에 대한 전문가와 그리고 양자 내성암호 전문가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이분들과 국민대학교의 부채널 분석 전문가들이 협업하여 네, 암호 알고리즘을 코드 레벨부터 네, 설계 논리와 함께 분석하여 어, 부채널 공격을 수행하고 그 대응 기법을 설계, 연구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부채널 공격에 안전하고 그리고 속도도 효율적인 양자 내성암호 기술을 확보하는 것을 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뭐 지금 채팅방에 질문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그 중에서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채널 공격은 네트워크 통신이 일어나는 근거리에서만 가능한 것인가요? 아니면 원거리에서도 가능하다면 현재는 어느 정도 거리에서 부채널 공격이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어, 부채널 공격은 네, 방금 보여드린 건 굉장히 근거리인데요. 어, 지금 국민대학교에서 수행한 연구 결과로는 네, 여기 무대 연단에서 저 무대 끝 정도까지 원거리가 되더라도 공격이 가능함을 입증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근거리뿐만 아니라 원거리도 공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미래에는 알에스에이나 이씨씨는 배울 필요가 없어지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어, 미래에는 이 암호들은 아마 고전 암호로 예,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현재, 현재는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 암호 알고리즘을 교체하는 것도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교체할 때까지는 이, 이런 암호 시스템이 있었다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양자 내성 암호는 현재 서비스 중인 암호화에 대체할 시기가 언제쯤으로 예상하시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사실 이거는 의견이 굉장히 분분한데요. 이 대규모 양자 컴퓨터가 언제 개발되느냐가 좀 관건입니다. 근데 이거는 그 연구진마다 다 생각이 다릅니다. 그런데 어 최근, 최근 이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들어서면서 이제 대기업들이 움직이면서 굉장히 많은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제 사견입니다만 이천삼십 년경이 되면은 어, 이런 암호에 영향을 주는 양자 컴퓨터가 개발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이거는 언제든 이제 변경될 수 있습니다.
네, 질문자님 지금 사견으로 답변해 주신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마지막 질문 내용입니다. 발표하신 대응 기법들이 모든 부채, 부채널 공격들을 막을 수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어, 부채널 공격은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고 어, 그 공격 기법도 네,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격을 막으려면 각각의 대응 기법들이 또 이거에 맞는, 알맞는 대응 기법들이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널 공격을 모두 막으려면 어, 굉장히 그 성능 저하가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네, 이 부채널 공격을 어느 레벨까지 막을 것인가와 그리고 그 대응 기법을 적용했을 때 성능 부분을 네, 이제 trade off 관계로 이제 잘 설정해서 적용을 해야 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질의응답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권지훈 프로 심보연 교수께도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